내가 박았거나 상대방이 내 차를 박았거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비상등을 킨 다음에 천천히 내리면서 이제 파악을 하는 거예요. 박은 차도 비상등을 켠 상태로 가만히 있을 거예요. 움직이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영상으로 다 남깁니다. 물론 이전에 사과를 먼저 한 다음에 다 이어가는 겁니다. 이게 만약에 자동차 앞범퍼예요. 이 부위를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요. 그 다음에 내 번호판, 그리고 상대방 번호판도 확실하게 나오게 이제 연락처 교환을 해야 됩니다. 연락처를 받았으면은 바로 전화를 해봅니다. 그 사람 핸드폰이 울리는지까지 확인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첫 번째는 아, 사장님 죄송한데 제가 30만 원 드릴 테니까 이제 금액을 제시하면서 이걸로 그냥 처리하고 보험사 안 부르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자는 겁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뭐냐? 보험사 끼는 거죠. 보험사 이제 전화를 해. 사고 접수를 해야 돼요. 피해자인 나의 입장에서는 대물, 대인 접수를 다 받아내는 게 좋아요. 이 접수는 가해자가 하는 거예요. 대물은 웬만하면 다 해주는데 대인은 안 해주려고 한단 말이에요. 원만히 합의가 안 될 때는 112에 신고를 합니다. 그럼 그 경찰관이